네, 지금 시각은 7시 29분입니다. 네, 고향사랑기부제가 본격적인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기부자는 답례품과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지자체는 부족한 재정을 메꿀 수 있는데요. 하지만 시행 초기다 보니 개선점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슈&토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박상헌 한라대학교 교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시행된 지 이제 2주가 넘었습니다.
네.
연착륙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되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해서 이상민 행정부 장관, 그리고 각 시도지사, 그리고 이제 출향인사 중심으로 이렇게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제 언론과 함께, 언론의 관심과 함께 많은 보도가 되면서 일반 국민들이 고향사랑기부제가 어떤 것인가 라는 데 관심도 갖고 그런 홍보 효과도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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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이제 행정안전부가 구축한 고향사랑 이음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기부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도 많은 일반 국민들은 그래도 고향사랑기부제가 뭔지 잘 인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데 조금 더 홍보 전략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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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군별로 할 수 있고 도청에도 따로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19개 기관단체인데요.
네.
돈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김진태 지사님이 1호 기부자로 이렇게 스타트를 했고, 또 춘천에 손흥민 선수도 기부를 했고요.
네. 손흥민 선수. 네, 네.
원주 같은 경우는 이종근 명륜당 회장이 기부를 해서 행정이라든지 이런 관계자, 정치인 이런 분들이 이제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하나 우려되는 부분들이 이런 분들 중심으로 이제 보도가 되고 홍보가 되다 보니까 일반 국민들은 저들만이 주로 참여를 해야 되는 건가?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 일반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쪽도 홍보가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네. 네. 네.
우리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강원도 같은 경우는 18개 시군과 강원도가 답례품이 모두 선정이 돼서 이제 고향사랑 이음 포털 사이트에 지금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로 보면 한 815개 품목이 등재가 되어 있는데, 거의 절반이 강원도의 가장 우수하다고 하는 축산물이 한 404품목 정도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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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걸 중심으로 해서 활성화가 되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특산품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용 방법을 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고향에 직접 기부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선 기부 방법은 이제 온라인상으로는 고향사랑 이음 포털 사이트를 접속해서 개인 인증을 받고 이제 기부를 할 수 있고요.
네. 네.
또 오프라인상으로는 농협은행을 찾아가서 거기에서 도움을 받으면서 기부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농협에 가시면은 대면으로 기부를 직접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행 2주가 넘었는데요. 교수님, 어떤 개선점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이 있기는 한데, 이제 과열 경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것을 금지를 법률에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들은 아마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이제 국회에 홍보 완화에 대한 그런 필요성이 있다고 해서 이제 법률 제출이 된 법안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홍보에 대한 부분들은 완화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 외에도 많은 부분들이 좀 개선이 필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기부 전액 공제 범위를 상향 조정한다든지 크라우드 펀딩을 실시한다든지, 또 이제 기업이라든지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금지를 하고 있는데, 이런 단체 같은 경우도 기부를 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또 그리고 자발적 기부인데 왜 반드시 실명으로만 기부를 해야 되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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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익명으로 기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점차 개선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말씀하셨으니까 기부금 한도가 지금 500만 원입니다.
네,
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기준에 어떤 상향 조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지금 500만 원이 이제 500만 원이 이제 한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생각할 때는 한 3천만 원 내지는 이 상한, 기부 상한을 없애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출향인사 같은 경우는 억 단위로도 기부할 수 있는 사람, 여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의 그런 그 재원을 가지고, 기부한 재원을 가지고 지역에서 지역 활성화라든지 또 지역 소멸 방지 대책, 이런 재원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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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액공제 100% 지금 10만 원까지인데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것도 점차적으로 30만 원까지는 좀 상향 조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소득에 따라서 조금 상이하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60만 원에서 70만 원 범위까지가 전액공제 범위가 되거든요.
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도 8조 3천억 규모까지 고향 납세가 이제 유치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조금 상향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우선은 10만 원까지만 100% 세액 공제가 되니 10만 원 내면 13만 원 돌려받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안 하면 손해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박 교수님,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